여러분, 겨울만 되면 꼭 한 번씩 감기에 걸리는 분들 계시죠? 그런데 참 신기한 게 똑같이 추운 겨울을 보내는데도 감기에 거의 안 걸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족이 감기에 걸렸는데도 혼자 멀쩡하고 직장에서 주변 사람들이 연달아 아파도 이 사람은 끄떡없습니다. 대체 뭐가 다른 걸까? 오늘은 그 비밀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4가지 식습관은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특별한 건강식품을 먹으라는 것도 아니고 비싼 영양제를 사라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 4가지를 꾸준히 지키는 사람들은 면역력의 기본 체력 자체가 다릅니다. 바이러스가 들어와도 몸이 쉽게 흔들리지 않는 거죠. 특히 60대 이후에는 면역 반응이 20에서 40% 가까이 떨어지기 때문에 젊을 때보다 훨씬 체계적인 식습관 관리가 필요합니다. 오늘 내용은 시니어에게 최적화된 방식으로 준비했으니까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먼저 감기에 거의 안 걸리는 사람들은 비타민 D를 꾸준히 챙깁니다. 비타민 D는 단순한 비타민이 아니라 면역세포를 각성시키는 스위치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겨울에는 햇볕이 부족해서 한국인의 대부분이 결핍 상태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부에서 비타민 D를 만드는 능력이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평소에 계란 노른자, 연어, 고등어, 표고버섯을 자주 먹는 게 도움이 되고 음식만으로 부족하면 하루 한 번 보충제를 챙겨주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감기에 잘 걸리고 걸리면 오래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감기에 강한 분들은 발효식품을 매일 조금씩 먹습니다. 면역 기능의 상당수가 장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장 건강이 무너지면 면역력도 같이 떨어집니다. 김치, 된장, 청국장, 요거트 같은 발효식품은 장내 환경을 안정시키고 면역세포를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많이 먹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먹는 것입니다. 특히 요거트는 부담이 없고 아침에 과일과 함께 먹으면 매우 좋은 조합입니다. 몸이 편안한 상태에서 장이 안정적으로 움직여야 호흡기 감염도 잘 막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식습관은 생각보다 단순하지만 효과가 매우 큽니다. 바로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는 것입니다. 겨울철 실내는 건조해서 우리 호흡기 점막이 마르고 그 틈으로 바이러스가 쉽게 침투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갈증을 느끼는 감각 자체가 둔해져서 물 마시는 양이 크게 줄어듭니다. 그러면 점막이 더 건조해지고 감기 바이러스가 들어오는 문이 활짝 열리는 셈입니다. 아침 식사 전 한 컵, 점심 전 한 컵, 저녁 전 한 컵. 이렇게 루틴을 만들어두면 감기 예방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뜨거운 물이 아니라 미지근한 온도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점막을 촉촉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식습관은 단백질을 충분히 챙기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감기는 비타민만 챙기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면역세포, 항체, 심지어 면역 기능을 유지하는 근육까지 모두 단백질로 만들어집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근육량이 감소하면서 면역력이 같이 떨어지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는 겨울철에 특히 중요합니다. 고기, 생선, 달걀, 두부, 콩류 같은 식품을 하루 두세 번에 나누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아침 단백질은 면역 기능을 빠르게 깨워주기 때문에 꼭 챙겨야 할 식사입니다. 이 네 가지 식습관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비타민 D를 꾸준히 보충하고, 둘째, 발효식품을 매일 조금씩 먹고, 셋째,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고, 넷째, 단백질을 충분히 챙기는 것. 이 네 가지만 지켜도 겨울철 면역력은 눈에 띄게 좋아지고 감기 위험도 크게 줄어듭니다. 시니어에게 가장 중요한 겨울 건강 루틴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겨울을 건강하게 만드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이 끝난 뒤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겨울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